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은혜가 우리 목양의 모든 가족들에게 풍성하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은 로마서에서 유대인과 이방인들의 죄를 지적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은혜를 얘기를 합니다. 본문에서는 유대인의 자랑인 할례조차도 외적인 표식만으로는 아무 소용이 없고 마음의 할례 받는 자가 참된 유대인이 되어짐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참된 신앙인, 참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의 할례자에 대한 말씀을 전하면서 은혜 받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할례는 형식적인 할례는 무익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 보면 내가 율법을 행하면서 할례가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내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유대인들에게 할례는 하나님과의 언약의 표징이었습니다. 창세기 십칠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말씀합니다. 곧 할례는 하나님과의 언약의 표징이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지만 바울은 외적인 이 할례만으로는 의롭다 여김을 받지 받을 수 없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그 할례도 무의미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 말은 겉으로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삶으로는 하나님 말씀과 상관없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면 할례가 아무 유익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도 외식하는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팔 절 구 절입니다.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말씀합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 말하지만 마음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았다고 또 교회에 출석한다고 해서 우리가 구원받았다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고 교회에 출석한다고 하더라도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또한 아들의 그 생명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아들의 생명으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으면 그것은 껍데기뿐인 신앙이 될 뿐입니다. 하나님과 상관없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도 유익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 마음의 할례를 받는 자가 율법을 온전히 이루는 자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 보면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말씀합니다. 여기서 바울은 충격적인, 충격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즉 양심과 도덕적인 윤리로 율법의 요구를 지키는 이방인이 양심과 도덕적 윤리를 무시하고 어기는 유대인들을 보면 어떻게 생각하겠느냐, 또 어떻게 판단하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당연히 손가락질하고 욕하고 정죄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겉 모습이 아니라 곧 할례를 받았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아니라 그 마음의 중심으로 하나님을 따르고 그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느냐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누구의 마음이 하나님께 열려 있는지, 또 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지를 지켜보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하나님 앞에서 참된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 삶을 어떻게 살아가는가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즉 겉으로만 번지르하게 좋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마음, 즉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로 변화된 삶을 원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바울은 율법 없이 자란 이방인이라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 참된 유대인이라 여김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혈통으로나 육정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는 삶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선하다, 이 차원을 뛰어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율법이 없는 이방인들이 율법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양심의 소리로 선을 쫓아 살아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얘기를 합니다. 착하고 선하게 살아가는 그 사람들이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 섬긴다고 하면서 양심에 따라 살아가지 않고 선하게 살아가지 않는 그러한 것을 보고 손가락질하고 또 판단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즉 여기에서 구원에 대한 얘기가 하는 것이 아니에요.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도 착하고 의롭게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심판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의롭게 살아가지 않고 구원받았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죄와 짝하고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세상 사람들이, 이방인들이 그것을 볼 때에 어떻게 생각하겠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신명기 십 장 십육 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의 할례, 즉 표피를 베는 것으로 할례를 받았다 생각하지 말고 마음의 할례를 받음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목을 곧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레미야 사 장 사 절 말씀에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 하나님의 역사에 함께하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에 동행하는 사람, 그 사람이 참 할례자이고 참 유대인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이십팔 절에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얘기합니다. 육신적 표면적 할례가 할례가 아니다라고 말하면서 할례는 마음의 하라고 이십구 절에 말씀합니다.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말씀합니다. 예수 십자가의 복음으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이십구 절 하반절입니다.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라고 말씀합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서도 겉으로는 성도 같지만 삶으로는 하나님과 무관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떤 사람인가? 라고 하는 거예요. 나는 겉으로는 할례받은 유대인, 유대인 척 그렇게 살아갑니까? 아니면 마음의 할례를 받은 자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 쫓아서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십니까? 오늘 우리가 회개하고 다시 복음 앞에 서야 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내 마음이 영으로 생명으로 새로워질 때에 비로소 우리는 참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바울은 신약시대에 하나님의 백성의 개념을 영적 유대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참된 유대인은 혈통이 아니라 성령으로 마음이 변화된 자를 뜻합니다. 즉 복음을 믿고 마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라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삼 절 말씀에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말씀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오 절 말씀에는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것만이 중요하니라 말씀합니다. 바울은 겉모습이라 외적인 종교 행위가 아니라 참된 성도, 참된 할례자는 마음이 그리스도로 새로워지는 자, 성령의 역사로 삶이 변화된 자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새로운 피조물. 그래서 새롭게 변화된 사람, 성령으로 새롭게 변화된 사람을 참된 할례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중심을 보십니다. 사람들은 외모를 보고 판단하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할례, 몸에 표피를 베는 것으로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말할 수 없습니다. 참된 유대인, 참된 신앙인, 참된 하나님의 자녀는 마음의 할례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바로 마음의 할례자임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겉으로 외모로 보기 좋다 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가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 그렇게 판단하거나 생각하지 마시고 내 마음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것이 참된 믿음의 사람, 신앙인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의 할례자들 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목양의 모든 가족들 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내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내 할례는 무할례가 되니라 말한 바울의 그 말이 우리의 심령 속에 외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표면적인 할례자가 할례자가 아니라 온전히 주의 말씀, 주의 뜻대로 살아가는 마음의 할례자, 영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우리 목양의 모든 가족들 되어서 하나님께 크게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